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팔십이 회 FAT 일 급 실무 이론 평가 이론입니다. 그래서 실무 수행평가, 즉 실기, 실무, 실기를 먼저 하고 이론을 하는 이런 순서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갑시다. 일 번에 결산정리상 비용의 발생, 발생 다른 말로 예상에 해당되는 거. 선임이에 기억납니까? 선임이에, 선임이에, 예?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선급 선수, 선급 선수는 이연, 이연이고, 미수 미지급, 미수 미지급은 예상이다. 발생 기억납니까? 이런 거. 결국은 어, 미, 이제 미지급이죠. 비용이니까, 비용이니까 미지급액을 찾으면 되죠. 사 번이 답이고, 선급서수는 이연, 미수나 미지급은 발생, 예상입니다. 발생이라고도 하고 예상이라고도 하고. 뭔 소리가 모르면 이론 강의실로 오세요. 두 번째 물어본 거 기말 재무제표 어쩌고 나오고 손익계산서상 영업이익. 아, 영업이익은 어떻게 구해요? 영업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면 매출총이익이 나오고, 거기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영업이익이죠. 설마 이걸 모를 리는 없겠지만 혹시 모른다면 손익계산서라도 열어서 열어서 양식을 보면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거기서 판관비 빼면 영업이익, 이거라도 보고라도 해야지요. 이제 이거, 이거 가지고 고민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근데 매출액 나오고 기초재고 나오고 매입액 나오고 기말재고 나오죠. 요렇게 상품에 관련된 자료가 두 개 이상 나오면 T계정을 그리면서 머릿속에 상품을 생각하세요. 따라서 기초재고 차변, 매입도 차변, 그리고 매출 대변, 그리고 기말재고 대변까지 하면 여기까지 만약에 따로 계산한다면 이 차액이 매출총이익이죠. 그죠? 그래서 매출액 이백만 원, 만단위, 기초재고 팔십만 원, 그리고 매입액은 오십만 원, 기말재고 이십오만 원. 만약 여기서 끊는다면 이백이십오에서 백삼십을 빼면 구십오인가? 구십오만 원이 매출총이익입니다. 물어보진 않았지만, 그죠? 맞나? 이백이십오, 백삼십이니까 맞겠지? 넘어가. 그 다음에 이제 판관비, 판관비, 퇴직급여도 판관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함정 이자 비용, 이자 비용, 손실 이기기, 무슨 무슨 손실, 그리고 이, 기, 기는 영업의 비용이잖아요. 그 다음 세금과 공과 사만 원, 기부금도 영업의 비용이죠. 탈락. 끝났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 차액이 영업이익이 됩니다. 구십오만 원에서 십삼만 원 빼면 팔십이만 원이네. 팔십이, 삼 번이 답이고요. 아니면 이거 대변 다 더하면 이백이십오만 원이고 차변 다 더하면 백삼십, 백사십삼이죠. 백사십삼. 그래서 구십이만, 팔십이, 팔십이, 구십이가 아니라 팔십이, 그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어쨌든 매출 총이익, 영업이익 이렇게 삼 번이죠? 됐죠? 삼 번 이렇게 팔십이만 원. 어쨌든 판관비냐 영업의 비용이냐. 아, 설마 판관비랑 영업의 비용 그것도 헷갈린다. <laughs> 그러면 계정과목 및 적요 들어와서 요 계정체계 중에 왼쪽에 판관비, 판관비 눌러보시면 여기 판관비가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기타, 기타 중에 영업의 비용 있죠. 영업의 비용 클릭하면 이자 비용, 기부금 써 있죠. 이렇게라도 볼 수는 있어요. 웬만한 머릿속에서 보세요. 그 다음에 결산, 어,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 때 회계처리 옳은 거. 사월 달에 소모품을 구입하고 현금 줬다. 전액 자산 처리했다. 포인트는 자산처리법. 자, 그러면 결산 때 뒤에 뭐라고 써도 볼 거 없어. 일단 자산 처리했다는 말만 딱 들어도 아, 머릿속에 사월 일일 날 차변에 소모품 백오십만 원을 처리했구나. 그럼 결산 때는 무조건 일단 소모품이 대변으로 가는 거, 이걸 찾아야 돼. 그럼 삼, 사 번 중에 하나가 정답입니다. 그럼 다시 소모품 백오십으로 돼 있죠. 자, 근데 결산 때 가서 보니까 미사용이라네. 자, 결과적으로 사용돼서 없어진 게 백이십만 원이란 얘기고, 아직 안 쓰고 남아있는 것이 삼십만 원이란 얘기죠. 그럼 사용돼서 없어진 건 소모품 B가 돼야 되는 것이고, 남아있는 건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되어야 되는 거죠. 이게 올바른 거죠. 그럼 올바른 게 이건데 백이십만 원 소모품비, 삼십만 원 소모품비 대 장부에는 소모품, 소모품이 백오십으로 돼 있잖아요. 소모품이 백오십인데 맞는 건 삼십이잖아. 그럼 백이십을 빼야지. 그래 답이 삼 번이죠. 자, 이건 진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맨날 헷갈려. 자산처리법, 비용처리법, 어느 때는 사용액으로 분개하고 어느 때는 미사용으로 분개하고 막 이러면서 헷갈리는 거지. 그럴 거 없어요. 이거 맞는 거, 이거 사용액이 얼마고 미사용이 얼마다. 그럼 사용액은 비용이고 아직 안 쓴 건 자산이다. 이것만 알면 어떻게 조정해야 할지 바로 나오죠. 만약에 구입할 때 사월 일일 날 소모품 B라는, 소모품 B라는 비용으로 백오십만 원 처리했었다면 결산 때는 뭘 해야 될지 뻔하잖아요. 자, 맞는 게 이거야. 소모품비, 소모품. 근데 장부에 뭘로 돼 있냐? 백오십. 맞는 건 소모품비는 백이십이어야 돼. 백이십이어야 되는데 백오십 돼 있네? 그럼 삼십을 빼야지. 삼십을 빼야 돼. 그럼 대변에 소모품비 삼십이 되고 차변에 소모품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그때는 답은 요거, 요거겠지. 이 번. 그죠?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일 때도 있고 삼 번이 답일 때도 있겠지. 둘 다 알아야 돼. 둘 다. 둘 다 우리는 자신 있게 자연스럽게, 아, 자산처리법이면 이렇게, 비용처리법이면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아니 어느 때는 미사용액, 어느 때는 사용액 막 이러면서 헷갈려, 헷갈려 그러면 안 됩니다. 어, 그렇게 배운 사람 잘못 배운 겨.
그 다음 이건 또 뭐냐. 재무상태표 설명 중에 옳지 않은 거. 자산, 부채, 자본인데, 자, 여기까지가 자산인데 그 중에 상품까지가 유동자산, 그 다음 부채가 여기까지인데 에, 매입 채무만 유동이고 나머지는 비유동 자본금. 유동자산은 백팔십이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니까 백팔십 맞고, 유형자산은 토지 건물이니까 육십 맞고, 비유동 부채는 요거 두 개입니다. 백삼십 틀렸고, 자본은 오십만 원 맞죠. 왜 그런디요? 모른디요? 그러면 안 돼요. 공부 안 한 거지. 자, 그냥 공부 안 한 건 빨리 찾아서 해야 되고, 지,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오 번. 자, 한공의 김에게 출장 후에 정산을 했대요. 회계처리 옳은 거. 그 다음에 어, 케이티엑스 요금 숙박비 어쩌고 해서 이십, 얼마 쓴 거요? 이십만 원 썼네. 근데 처음에 얼마 줬지? 이십오만 원 줬네. 오만 원 남아서 반납했대요. 그럼 원래 처음에 가지급금 이었겠지. 머릿속에 출장비 줄 때 가지급금 이십만 원, 아, 이십오만 원이었다. 근데 오늘 정리하는 거니까 대변으로 가지급 가는 거죠. 대변에. 그럼 이십이냐 이십오냐? 이십오였거든. 그럼 당연히 사 번이지. 라번이지 뭐. 볼 것도 없지. 답은 사 번. 그죠? 그리고 현금을 돌려받은 거죠. 돈이 남아서 이십오만 원 줬는데 이십만 원 쓴 거니까. 당연한 거고. 자, 그 다음 어, 기말재고. 기말재고 물어봤는데 매출, 매입, 기초, 이익. 아까 했던 거. 상품에 대한 것이 두 개 이상 있으면 T계정 그리랬죠. 기초재고 차변, 매입 차변. 그 다음 매출 대변, 기말 대변이죠. 이때 기초기말이 없다고 치면, 매입 매출만 있다고 치면 대변이 크면 이익이죠. 그럼 대변에서 차변합계를 빼면 이익이다. 진짜 기초적인 거죠. 그래서 매출액 칠백만 원 대변, 기초재고액 백만 원 차변, 매입액 오백만 원 차변, 그리고 매출 총이익 이백십만 원 차변이고 기말은 얼마냐 이거잖아요. 차변 합계가 팔백십, 대변 칠백, 그럼 기말은 백십이 번 답이 되겠죠. 공식 안 외워도 돼요. T계정 구조만 알면. 그 다음 계정과목 설명인데 가나 외상매출금과 받으럼을 합해서 매출채권, 이거 틀리면 귀밑머리 뽑아야 돼요. 열 개. 그 다음 삐리리 대손에 대비해서 충당금 설정하는 계정 과목은 대손상각비. 이게 매출채권이잖아요. 매출채권에 대한 건 대손상각비고, 기타의 대손상각은 매출채권이 아닌 기타, 기타 채권이죠. 즉 미수금 같은 거. 넘어가고, 그 다음 부가세. 납부세액 계산할 때 공제받을 수 있는 있는 걸 물어봤는데 바꿔 말하면 공제받을 수 없는 거. 어차피 우리는 공제받을 수 없는 건 늘 외우고 있잖아요. 사비 면접토. 사비 면접토가 뭐 돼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 가끔 질문하죠. 근데 모르면 질문하는 게 맞는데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할 건 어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럼 빨리 매입, 공제받을 수 없는 매입세액이 뭔지는 배운 적은 있잖아요. 그럼 빨리 교재를 찾아봐. 교재를 찾아보는 자체가 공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업무관, 비영업용 승용차, 면세사업 관련, 접대 관련, 그 다음에 아, 토토토, 어, 토지 관련 자본적 지출, 토토토, 토지 관련 자본적 지출 이것까지. 그래서 결론은 어, 공제받을 수 있는 걸 물어봤지만, 자, 업무랑 관련이 없는 거 공제 안 돼. 면세사업 공제 안 돼. 그 다음에 토지 취득 매입세액 안 돼. 그럼 이건 운수업의 차량이니까 이건 영업용이다. 이건 돼. 그럼 이거 되는 거, 이게 답이죠. 그리고 승용차는 안 되죠. 근데 운수업에서는 차량 매입하는 거 영업용이니까 되지만 일반적인 승용차 이런 거는 안 되죠. 비영업용 승용차 이거 얘기죠. 그 다음 구 번 어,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바르게 바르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얼굴 표정 보고 고르지 마시고. 자, 먼저 상품권을 양도하는 건 재화의 공급이다. 상품권은 재화 공급 아니죠. 주식도 아니죠. 유가증권이라고 하잖아요. 둘 다. 상속세, 세금을 물건 납부하는 건 재화의 공급이다. 아니지요. 답은 이거 현물출자. 현물출자는 기업의 토지나 건물 등을 출자하고 그만큼 주식을 발행해 주는 거잖아요. 재화의 공급에 해당됩니다. 희진, 희진 답이 사 번이에요. 사 번 됐죠? 자, 이것도 쉽지는 않은 거예요. 이론 공부 좀 하셔야 답이 나와. 마지막 문제, 열다섯 문제가 아니라 열 문제로 줄었어요. 과세사업자 십오 년 일기 때 확정신고 자료인데 납부할 세액을 계산하면 얼마냐? 납부할 세액은 매출세액에서 매출세액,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는 거죠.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나머지가 납부할 세액이다. 먼저 국내 매출액, 공급가액이네. 그럼 부가세는 물어본 게 세액이죠. 세액. 그럼 뭐 부가세는 천만 원이죠. 천만 원. 매출세액 천만 원. 그 다음에 하치장 반출. 하치장은 창고죠. 물류창고예요. 이거는 재화의 공급이 아니죠. 매입세액 칠백인데 기업 업무 추진비 이게 접대비잖아요. 아니 간단한 말을 어렵게 바꿔가지고 헷갈리게 만드는지 이게 포함되어 있대. 그럼 결국 이거 빼면 오백이죠. 오백. 오백만 원이 세액이야. 세액. 그럼 세액이 오백이야. 오백. 그럼 천만 원에서 오백만 원 빼면 오백만 원이네. 그 답은 삼 번. 됐죠? 끝. 자, 그 옛날에는 열다섯 문제인데 지금 열 문제. 별 문제 없죠? 자, 물론 아주 쉬운 건 아니지만 어려운 게 한두 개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우리가 FAT 일 급 수준에서 이 정도는 웬만하면 풀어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할 거 정리하고 질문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죠. 자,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꼭 합격하시고요. 또 고맙게도 유튜브인데도 합격했다고 합격했다고 이렇게 글 남겨주시는 분인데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감사.
어쨌든 어, 남은 기간, 뭐 시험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기출문제 과거 한 삼, 사 회는 저랑 같이 풀어보시고 한 오 회분 정도 혼자 시간 재면서 풀어보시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물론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했다는 전제하에. 그 다음 다음 과정은 전산세무 이 급이에요. 전산세무 이 급하고 TAT 이 급 하셔야 돼요. 아셨죠? 다음에 또 뵀으면 좋겠고, 자, 이래서 팔십이 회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